네.
아, 열받겠네.
<laughs> 왜?
<laughs> 아, 조던인 건데 조던이 먼저 신고 나와야 되는데.
아, 그 사람. 안녕하세요. 와이즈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에어조단 텐을 가지고 왔습니다. 소개시켜.
네. <laughs> 소개시켜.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
와이즈 스튜디오의 와이즈 총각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한 주 잘 보내셨고요. 오늘 구독자 여러분께서 많이 기다리시던 에어조단 텐을 가지고 와이즈 할머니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요, 저기 조던 텐을 좀 우리 어, 와이즈 총각한테 좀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래도 조금 먼저 시작했다고, 아이, 감히 <laughs> 제가 <laughs> 조던에 대해서, 나이키에 대해서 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조던 텐은요, 어, 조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I'm back! <laughs> 이러한 말과 단어를 가지고 농구에 복귀했어요.
음.
이 농구에 복귀하고 이거를 선언했어. 그리고 그거 텐을 신었어. 응? 근데 조던보다 먼저 최초로 신은 사람이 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도 구월 구일 스카티 피펜이 올스타 클래식에서 신고 나와서 그 outsole 바닥을 쫙 보여줬어요.
음.
outsole 바닥을 한번 보여드리죠.
예, 오늘 가져온 신발이
짠! 이렇게 그 사람이 이렇게 하고 사진을 찍은, 찍었는데 사실 이, 이 칼라는 아니더라도, 어?
음.
이 저기 퍼플 칼라더라고요. 보니까. 그랬는데 이걸 보면서 음, 잠깐 내려주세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와, 야구에 있던, 음? 은퇴했던 조던이 오는구나 라는 것을 음, 음.
음. 그러면 스카, 스코티 피펜?
네.
이분이 먼저 이 텐을 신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때 잠깐, 잠깐 그 저기 공백 기간이 있었잖아요.
아, 그럼? 네네네.
그때 잠깐 이제 신고 먼저 이게 그때 출시됐으니까 그때, 예, 그때 이제 잠, 잠깐 신고 이렇게 이제 보여줬죠.
아, 어. 그러면 조던 신발이 나오기 전에 조던이 먼저 신은 게 아니라 어, 스코티 피펜이란 그 분이 먼저 신고 나와서 보여, 선을 보였던 제품이.
네네네네네.
아, 열받겠네.
<laughs> 왜?
<laughs> 아, 조던인 건데 조던이 먼저 신고 나와야 되는데, 음, 먼저 신고 나.
아, 그 사람은 그래서 그렇게 유명하지가 뭐, 그, 그, 그분도 아주 <laughs> 엔비에이에서 괜찮은, 괜찮으신 분인데, 예, 예, 몰라요.
아, 아, 그렇습니다. 네네.
하여튼간에 그것까지는 그냥 우리가 썰로 그냥 넘어가자고요.
어쨌든 뭐, 예. 아, 썰이죠?
<laughs> 예, 잘 몰라.
네.
그분에 대해서는 잘 몰라.
네.
내가 아직은, 아직은.
사실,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그쵸.
<laughs> 여러분.
우리는 그냥 이렇게, 응?
음, 네.
놀면 돼, 그냥요. 조던 텐을 가지고요.
네네.
그래서 조던 텐에 대해서 좀 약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네, 요거 좀 보여드릴까요?
네.
하얀 거 드릴까요?
저, 예, 예, 예.
신발이 새 겁니다, 여러분.
조던 텐은요. 예, 이거 좀, 이건 이제 좀 하얀 건데요. 바닥에 이렇게 에어솔을 내장했어요. 그리고요. 여기 보면 이제 천연 소가죽으로 이렇게 쫙 되어 있죠.
네, 네, 예, 예,
멋있죠? 이렇게 쫙 이렇게. 응? 그리고 나인에서 나왔던 그 스피드 레이싱을 탑재했죠.
예, 스피드 레이싱이고요.
예.
땡기면 쭉쭉 당겨지는 거.
예. 그리고 이거에 대한 텐에 대한 그 아주 특징이 뭐냐면, 예? 바닥이야, 바닥.
아, 바닥이요?
음. 바닥에 뭐라고 영어로 써 있지 않아요?
네네. 예, 영어로 막 이상한 것이 써 있습니다, 지금.
음. 이게 특징이야, 이게.
아, 네네.
이게 outsole이라 그러는데, 이게 아, 나인에서 막 뭔가가 그 팅커 햇필드가 뭔가 말을 하고 세계적으로 뭐 글로벌하게 하고 싶었잖아요.
네. 네네네. 그쵸, 그쵸. 네.
근데 여기는 무언가를 갖다 적어놨어.
네.
팅커 햇필드가.
네.
음, 말로, 그 글로 막 이렇게 써놨어.
어, 많이 적었습니다, 지금. 네네.
음. 근데 이 에어 조던이 조금 이따가 그건 우리가 읽고, 어?
네.
어?
아, 근데 오늘 어디 가세요?
어. 왜요?
왜 이렇게 빠르게 하세요? 좀 천천히 하셔.
<laughs> 아, 왜 그랬을까?
<laughs> 아유, 막 어디 뭐 데이트 있으신 거 아니죠?
왜 그랬을까?
<laughs> 네.
<laughs> 우리 끝나고 막걸리 한 잔 하고 싶어갖고 마음이 급해.
예, 예, 예. 아, 예.
<laughs> 어떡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 발에 눈이 어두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아유, 저, 음, 아, 그거는 이제 그건 천천히 생각하시고요.
아유, 세상에 이런 얘기까지 하다니. 아유.
어쩐지 너무 급하게 하시나요?
<laughs> 그랬어요?
예, 여러분 이 차는 나중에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좀 딸려요? 딸려? <laughs> 딸려, 딸려, 딸려.
네. 아, 예.
우리 총각님 딸려.
네, 네. 아, 아,
<laughs> 근데 에어 조던 텐이 그 미국의 여러 도시에서 이 컬러, 그 도시마다의 색깔이 있어요.
네.
아, 예, 시카고, 뉴욕, 시애틀, 올란도, 새크라멘토, 살럿 이렇게 상징적인 컬러를 갖다가 다시 출세, 출시를 했어요.
아, 그렇구나. 네네.
근데 이 중에서 시카고 컬러가 그 엄청난 프리미엄이 그 갖게 되었어요.
음. 아, 그렇구나.
음, 네, 네.
어,
제가 오늘은 이렇게 써가지고 왔어요.
아, 예.
총각님한테 자세하게 좀 설명해 드리려고.
네네. 아, 저도 오늘은 준비를 해왔어요. 노트를 준비해서 열심히 적고, 예, 예.
네, 이렇게 노트에다가 해가지고 와가지고 앞으로는 좀 더 이거 내가 더 정확하게, 정확하게 리뷰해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공부한 것을.
네네. 정확하게. 네네. 어, 신발 공장이라도 하나 차릴까요?
아, 그럼요. 앞으로의 우리의 계획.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네. 네.
자, 뭐, 뭐 질문할 거 있으면 해봐. 여태까지 한 것 중에.
여태까지 한 것 중에요?
네.
궁금한 게 있었어요. 지금 제가 신발을 보면서 밴드가 이렇게 있어서 어, 이거, 이거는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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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눈이.
제가 눈은 작아도 보는 건 잘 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궁금해서 아까부터 여쭤보고 싶었는데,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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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밴드.
네.
음.
저 이 차 생각하시느라고 너무 빨리 가셔가지고. <laughs>
이 밴드가 이게, 이게 칠에서 조던 세븐에서요, 조, 조던 나인까지는 이 안에 허라피칠에는 그 이중적으로 이렇게 피팅해 잡아, 잡아주는 그게 있었거든요.
네. 네네. 음. 음.
근데 이 텐에서는 그게 없어요. 그 허라핏을 삭제했어요.
음.
여기서.
아, 그렇구나. 여기 없습니다, 여러분.
어, 없는 대신 뭘 넣냐? 고무밴드를 넣었어요.
아, 이유가 뭘까요?
이게 그냥 워킹하는 사람들이 그냥 허라핏이 없이 그냥 쏙 들어가게끔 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알고 봤더니 신고 벗을 때 약간 불편해.
네네. 네네. 네. 아, 어, 그 안에 그 따로 또 이 어라핏?
그게 약간 단점이야, 이게. 예. 허라핏.
허라핏. 예, 예.
예. 음.
허라핏. 이게 있음으로 인해서 조금 더 신고 벗는 게 불편해서 그걸 없애고자 없애고 난 다음에 밴드를 착용을 했.
<laughs> 예. 음. 음. 없애보자라는 건 사실 몰라. 이게, 이게 새로운 이게 디자인을 하고픈 팅커 해필드가 이거 할 때는 조던하고 같이 상의를 안 하고 나인 할 때는 좀 소, 상의를 많이 했었거든요.
아, 맞네. 네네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근데 조던이 없었을 때 아마, 어, 아, 전 뭐 썰인지 제 그 추측인지 몰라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새롭게 이렇게 더 확장시켜 보는 그런 디자인의 마음.
네. 아, 네.
저는 이 디자인에 너무 반했어요, 사실은요.
어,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 지금 그냥 심플하면서 아, 지금 네.
너무, 너무, 예, 뭐, 이 색, 이봐. 색도 이게,
그리고 저는 이 밴드가 너무 마음에 와닿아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신발 발볼이 넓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끈이 너무 안 예쁘게 이렇게 매져, 매진다고 해야 되나? 이 신발끈이 이렇게 발이 넓으신 분들은 이렇게 퍼져요.
음, 음.
신발끈이. 근데 이렇게 딱 잡아주면 신발의 형태도 유지하고 또 발을 또 잘 잡아줌으로 인해서 신발 벗겨짐이 또 없어져요. 아, 참.
아, 그래서 우리 아들이 좀 이게 좀 덩치가 있고 발이 컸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 텐은 엄청 많이 신었어요.
어, 편해, 편했었군요.
예. 편해서요. 제가 이제 신발 신었던 거, 오래 신었던 거 제가 잠깐 보여드릴까요?
아, 그렇군요. 네네. 아, 예, 보여주세요.
예. 저, 네, 네네네.
아, 이게 이제 신었던 신발이군요. 예, 예.
우리 아들이 신었던 건데 너무 편하니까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음, 돌멩이도 돌멩이 됐어요.
네네. 예. 신발, 예, 예. 예, 신발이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신으셨네요.
돌멩이. 아유, 이거 이 정도면 걔한테는 들어온 거지. 이 저기 이렇게 텅에는요, 요렇게 생겼어요.
예.
텅. 어.
혀.
예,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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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
혀. 예, 우리 그냥 쉽게 얘기해서 혀.
예, 혀, 혀.
예.
그렇지. 우리 총각님한테는 <laughs> 혀, 혀.
<laughs>
어, 혀도 이렇게, 어, 컬러풀하게 뭐 에어 조던, 어, 컬렉션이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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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냥 앞에도 이렇게 써 있고 이게 스피드 레이싱 같이 이렇게 또 되어 있고, 그래서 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음. 네.
이 발바닥에 있는 그 글씨를 뭐라고 썼는지 좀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새 거로 보여줘야지 이게 잘 보여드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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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자, 여러분 또 새 거.
또 이렇게 저기 블랙 컬러도 있어요.
블랙 컬러도.
예, 블랙 컬러 밑에 보면 이렇게 이십삼이라는 게 있고요.
음.
어, 요 뒤에 보면 점프맨 자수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어, 이, 이 안은 이렇게 멋지죠.
네.
예, 약간 어떤 스웨이드인지 하여튼 너무 좋았어요.
줘보세요. 예, 약간 이제 농구하고 요거하고 똑같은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똑같은데, 디자인은 똑같은데 색이 좀 다르죠.
아, 근데 이 신발이 더 작아 보이는 느낌.
이거 조금 작죠.
아, 작은 사이즈라서.
사이즈가, 예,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아, 그렇구나.
이거 그 아들이 소장품으로 또 산 거예요. 걔에 맞지 않게.
아, 그렇군요. 아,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얼마나 그 애지중지했던가. 여기 택도 있죠. 이렇게 보면요.
네네네, 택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저기 팅커 해필드에 가 여기에 이렇게 이야기 조던의 업적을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음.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업적을 왜 적어놨어요?
어, 조단이 좀 이제 없었지만 조단에 대한 뭐 돌아와라 막 그거 아닐까.
음. 아, 너를 기다린다.
어, 그거 아닐까.
아니면 어, 내가 너를 이만큼 생각한다.
그리고 조단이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많은 업적을 대, 됐으니까 좀 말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자랑을 좀 조단에 대해서.
조던은 영웅이다.
네, 음, 음, 뭐, 뭐, 뭐 그랬을지도.
뭐 이런 뭐.
음, 음, 네.
아, 맞습니다. 이해됩니다. 이해됩니다.
내가 저기 팅, 팅커 해필드 디자이너님께 물어본 적이 없으니까.
지금 전화할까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전화번호를 몰라서요.
<laughs> 전화 될까?
전화번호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엠지의 업적을 갖다가 제가 이렇게 적어 왔는데요.
자, 네네.
맨 아래 여기
네, 여러분 잘 보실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팔십오 년도에, 음, 네, 팔십오 년도에, 음, 로키, 음, 그 신인왕 받은 게 써 있고요.
여기입니다. 맨 밑에. 음. 네. 음.
또 팔십육 년도에는 육십삼 뭐, 어, 제 득점 한 거, 뭐 최고 득점 이렇게 나왔고, 또 이제 팔십칠 년도에는 또 득점왕, 예, 팔십칠 년도, 예, 그리고 팔십팔 년도 보이나?
여기입니다. 음. 이쪽이요? 네네. 음.
저기 있는 총각님, 네, 에, 덩크 챔피언, 음, 팔십구 년도에는 어우, 수비왕, 어, 디, 디펜스라 그러나?
예, 이쪽 이게 이제 예, 우리 구독자님도 잘 보이게끔. 네. 네, 팔십구 년. 디펜서.
예, 그, 그렇게 나와 있고, 또 구십 년도에는 뭐 육십구, 육십구, 예, 득점 됐다고 써 있죠.
네, 디펜스. 네. 육십구 득점. 득점 이제 네, 득점 스코어를 이제 해놓은 거고.
예, 예, 써 있고, 구십일 년도부터 구십삼 년도 거 장장 삼 년 동안 최고 득점 하면서도 삼 년 동안 계속해서 뭐 했냐면요.
음. 네. 이렇게 여러분.
엠브이피 챔피언십을 거머쥐었어요.
아, 최고죠.
최고죠 뭐. 네.
대단한 거죠.
그냥 우리는 그냥 화면으로만 봐도 지금 다시 보기 해봐도 정말 멋져요.
네네.
제가 그 어릴 때 농구 선수 하고 싶었거든요.
음.
근데 잘렸지. <laughs> 조금 하다가 잘렸지.
잘하셨습니다. 지금 유튜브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나이에.
예, 예. 지금 농구 선수 하셨으면 지금 큰일 나실 뻔 하셨습니다.
<laughs> 벌써, 벌써 몸 약해서 <laughs> 잘렸죠.
예, 예. 어.
그리고 그 맨 위에 구십사 년도에 이렇게 써있어요.
네네.
음, 뭐 비욘드? 여기 뭐라고 써요?
비욘드라고 써 있는데요.
네, 비욘드요.
예. 음.
비욘드. 음. 그 비욘드 이거는 뭐 이거 출시된 그 이름이에요, 사실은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예.
음, 여기까지.
어쨌든 내용을 참 충실하게 잘 써놨어요.
네.
충실하게 잘 써놓고 참 발바닥에 써놓은 게 어떻게 보면 의아합니다. 옆에도 쓸 수 있고 옆 뭐 디자인 나름대로 어떤 효과를 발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발바닥에 써놓은 거는 응?
음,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게끔 글씨로 되어 있는 게 이 조던 나인서부터 텐에 저는 너무 이분에 대한 그 아이디어가 굉장히 출중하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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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고 보면 이 조던 시리즈를 이렇게 이제 만드신 디자이너 분들이나 그 또 이제 거의 관계자분들 보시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어, 그럼요.
예.
앞서가야죠.
예. 어떤 한 영웅을 만들어내고 또 그 영웅에 대한 업적을 기리고 그 영웅이 오랫동안 이 국민들, 예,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하고 같이 기억에 남을 수 있게 이렇게 신발에다 또, 어, 남겨주시는 거 보면 참 그들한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음. 음. 전, 네, 정말 전 세계적이죠. 지금 뭐. 음.
박수.
네, 아, 뭐 감히.
자, 예.
그리고 자, 이렇게 화이트 컬러, 블랙 컬러 조던 텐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오늘 소개시켰는데, 오늘 우리 아들에 대해서 좀 가지고 있는 소장품도 가지고 나왔어요.
네, 블랙 컬러. 아, 그러세요. 이 아까부터 앞에 나와 있는 이 제품들.
네.
자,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어렸을 때 참 많이 농구할 때 정말 많이 차고 다녔던 밴드예요. 저도 이거 한, 한 삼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음.
거의 지금은 볼 수가 없죠. 본다고 하면은 모기 퇴치용으로 좀 나와 있는 거.
<laughs> 뭔데 그게?
그 모기 퇴치용으로 이거 붙-, 이거 끼고 다니면 모기가 안 뭅니다 하고 여름 상품이 나오는 게 있어요.
하여튼 총각은 앞서가 역시 제가 잘 하긴 했어요.
네. 아니, 여, 네.
새로운 지금의 현재 그거를 저한테 가, 가르쳐 주시니까, 예.
근데 그게 이제
이게 모기 퇴치용이 있어 이런 게.
예, 예.
<laughs> 와우.
근데 차도 물리더라.
음. 음. <laughs>
네.
차도 물려.
차도 모기는 와서 물더라. 뭐 이게 뭐 피가 뭐 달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예.
좀 빗나갔는데 이 밴드를 보니까 그 생각이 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laughs> 밴드가요, 우리 아들이 다 사든 건데 너무 여러 가지 색깔이고 지금 아들이 떠난 지가 팔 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새 것도 있어요.
네네. 네.
칼라.
자, 그리고
<laughs> 새 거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것도 나이키 건데 뭐라고 써 있죠?
여기요.
네.
내 안에 너를 믿어라.
투혼 이렇게 손 이렇게 해가지고 팔아요.
투혼. 야. 예. 아, 좋습니다, 여러분.
아, 예. 그리고 아들이 그, 그 당시 사던 뭐 이런 손 벨트 이, 이, 이것도, 이것도 있고요.
음. 네.
이게 전부 정말 특이해서 여기 꼬질꼬질하지만 예, 이십삼 이렇게 써 있고요.
네, 그렇죠. 네네. 지금은 찾아볼 수가 많이 없잖아요, 이런 제품들이.
네, 글쎄.
그러고 보면은 참 그 나이키 조던을 사랑하고 또 나이키를 사랑하는 그 아드님에 대해서 참 정말 존경스럽다는 말뿐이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완전, 완전 매니아, 매니아예요. 음, 음. 예, 이렇게 엔비에이 이것도 예, 머리띠.
음. 예, 이거는 저는 생각이 납니다.
아저씨.
예, 이거 어렸을 때 참 저도 이 마크, 이 조던, 요 마크가 엔비에이 요 마크가 너무 해가지고 막 한번 차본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어, 어.
머리 감을 때. 아, 네. 그, 그냥 머리 감을 때 머리 흘러내리죠.
<laughs> 머리 감을 때 머리띠로.
예, 예, 예.
<laughs> 어.
그 생각이 딱 납니다. 이 참, 야, 이,
아, 그렇군요. 이렇게 검정색 나이키도 있고요.
네네.
제가 오, 오늘 가져오다 보니까 그, 그 이게, 이게 사실은 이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거예요.
네.
그 박스 우리 그거 보여드리세요.
아, 여기 박스요?
네.
빈 박스.
네.
자, 여러분, 저희가 빈 박스가,
이게 공오 년도에 나온 제품이에요. 이십 년, 이십 주년 때.
자, 여기 보시면,
이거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올해 이렇게 긴 시간을 얘기하는데요.
음,
이십 주년, 지금 오십 주년 된 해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팔십오 년도에 시작해서 공오 년도에, 공오 년도 제품이에요.
음.
근데 너무 새 거죠.
여러분, 박스도 보관 너무 잘하셨고요.
너무 새 거죠. 음, 너무 새 거죠.
그리고 또, 어, 이게 지금 벌써 몇 년도예요, 이게? 아.
공오 년도니까 지금 뭐 계산 안 해도 돼. 그냥.
예, 계산 안 해도 됩니다.
음.
계산하면 저희가 그냥 나이만 많이 먹었구나라고 생각하니까.
삼십 년 됐어. 삼십 년 가까이.
예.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네. <laughs> 저 오늘은 여기까지 좀 리뷰해 드리고요. 제가 좀 와이즈 총각 오셔가지고 제가 좀, 좀 떨리지 않고 좀 잘하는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어서 좀 더 재밌고 활기찬 방송, 그리고 제가 아주 그 치유하고 성장하는 그 할머니라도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우, 너무 너무 좋습니다.
음, 우리 화이팅해요.
저도 이제 예, 화이팅하고 저도 이제 와이즈 스튜디오의 와이즈 총각으로 여러분들하고 이제 조던 시리즈뿐만 아니라 멀티에 대한 또 어떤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그 어떤 재미난 것들이 와이즈 할머니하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이팅해요. 화이팅! 음.
음. 여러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새로운 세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